여러분
안녕하세요.
저희 이제 안녕하세요.
짜잔! 짜잔!
이제
이제 어떡하려고?
저 비행기를 타고 사이판으로 갑니다.
사이판으로 갑니다. 우리 모두.
미국 사이판으로 갑니다.
안녕 안녕 모두 안녕.
<laughs> 우리 사이판에 가서 또 같이 만나요.
네.
사이판에 가서
오늘도 수고했어요.
영상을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네요.
영상을 찍어야지 우리가 먹방 그신.
또 찍어야지. 먹방도 찍고 사이판에 가면 맛있는 랍스타도 있고
네, 맞아요.
맛있는 맛있는 것도 많은데.
맛있는 것도 많아요.
아?
아니, 아빠. 오늘도 신나게 하루를 보내세요.
야, 너 왜 이렇게 귀엽니? 자, 시연이 와서 인사하고 시우도 출발 전에 와서 인사하고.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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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
안녕.
출발 인사해봐. 출발 인사. 친구들한테.
출발합니다. 바이바이.
몇 시간 뒤에 만나요 우리?
나도 출발 인사할래. 아까 그건 출발 인사가 아니야.
4시간 45분 뒤에 만납니다.
빠이빠이.
안녕 안녕 모두들 안녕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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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여러분들 사랑해요. 슝.